안녕하세요, 스테파니입니다. 내일은 바로 아이콘 KEMiSTRY 팬미팅이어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과 함께 제 팬미팅 덕질 가방을 같이 사도록 할 거고요. 어, 이 영상은 원래 내일 브이로그랑 합쳐서 같이 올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 영상이 조금 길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포기하고 어, 따로 찍어서 올릴 거예요. 그럼 지금 시작해볼까요? 이거는 먼저 이거는 제가 새롭게 만든 홀, 홀로, 홀로그램 스티커인데 이거 윤형 이름이 조금 원래 이거, 이거 얼마였지? 이거 이천오백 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붙여서 했는데 이렇게 약간 이 불 켜면 예쁘죠? 저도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 배터리가 약간, 어, 이거 배터리가 너무 약해서, 왜냐면 이 배터리가 작년 팔월 콘서트 때부터 이미 쓰고 있고 일월 콘서트도 쓰고 그 러닝폼도 쓰고 그리고 저번에 더 팩트 뮤직 어워드에서도 썼으니까 약간 아마 배터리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나와서 너무 답답했어요. 근데 저번에 더 팩트에서 그 한 코닉 언니에게 해결 방, 해결법이 찾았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안 나와요.
구독, 좋아요!
이거 안 나와요. 진짜 답답했어요. 첫 번째 아이템은 이 슬로건이고 제가 지난주에 제작한 슬로건인데 제가 오백 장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제가 팬미팅 때 나눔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오백 장이고 이렇게 종이봉투에서 넣고 직접 데리고 갈 거예요. 갈 예정이고 제가 내일 열두 시 반부터 장촌체육관 옆에 있는 대공원에서 찬랑이랑 같이 나눔할 거예요. 그때 많이 오세요. 세 번째 아이템은 당연히 티켓이죠. 이거는 제가 일 차, 이 차 다 가니까 이거 두 장이 있고 이렇게 홀더에서 넣고 그 다음에는 이어폰이죠. 이거는 제가 이어, 이어폰 없으면 못 살아요. 진짜로 언제든지 음악 들어야 하니까. 이거는 새로 산 건데 이거는 티친들에게 부탁해서 만든 키링이에요. 송윤형 이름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제 지갑, 여러 번 나오는 지갑, 그리고 이거도 가지고 갈 거예요. 이거는 윤형 아이콘 일본 고지인데 안에는 그냥 립밤 넣고, 그리고 이거도 넣어야 돼요. 요즘 앞머리를 잘랐으니까 이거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콤배트도 하고, 그리고 아까 결정한 체리향도 가지고 갈 거예요. 이 제가 더 팩트 뮤직 어워드 vlog 보신 분들이 아마 이, 이 우치와, 우치와를 알고 있었어요. 이거는 또 가지고 갈 거고, 이번 팬미팅 드레스 코드는 어, 핑크색이랑 보라색이니까 제가 일단 옷은 연보라색이고, 근데 가방은 어떤 거 가져가는지 아직 모르겠는데 엄마가 아까 갑자기 이 핑크 가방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딱 좋죠. 이거 베이비 핑크이고 제가 진짜 베이비 핑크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 걸어 있어요. 윤영이 이거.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이니스프리 가방이네요. 근데 예쁘죠? 베이비 핑크. 그래서 제가 이렇게
놓고 인형도 놓고 티켓시 이거 이렇게 놓고, 그리고 충전기 같은 것도 잘 챙겨야 돼요, 여러분. <laughs> 이거도 가지고 갈 거고.
이거 잊어버릴 뻔했어요. 슬로건도 가지고 갈 거예요. 왜냐면 그 윤형 단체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이거도 가지고 갈 거예요. 이것들은 제가 팬미팅에 가기 위해 가져가는 것이고, 여기 슬로건 그리고 아까 소개했던 것들이. 그럼 우리 내일 팬미팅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